폭염과 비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동서로 긴 비구름대가 북쪽에서 남하하면서 오늘도 전국에 비를 뿌리겠는데요. 비는 오전 중으로 전국에 확대되겠고요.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까지 수도권에는 최고 150mm 이상, 호남에는 최고 120mm 이상, 충청과 영남에도 100mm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수도권은 오늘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 충청 이남에는 내일 저녁부터 새벽 사이에 강수가 집중될 텐데요. 시간당 최대 70mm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비와 함께 심한 더위는 한풀 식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이 28도에 머물겠고요. 대전 30도, 창원 31도로 어제보다 1도에서 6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밤에서 내일 아침 비는 잦아들겠지만 내일 곳곳에 산발적인 비가 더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날씨 박선민입니다.